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페이스아이디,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일 기준이 이 점 칠 퍼센트대 다른 코인들 대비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바닥에서 좀 보이고 있는데, 자, 다른 코인들은 어떻냐? 안 좋다. 상황이 안 좋아요. 현재 지난 십 일 이후로 이티에프가 순매도로 전환됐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이것보다 여러분들 이십칠 일, 자, 이십칠 일부터 시작되는 자, 대주주 현황 신고가 이 하락에 영향을 미치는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 부분 또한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면, 자, 이 제도권 안착을 위한 과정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악성 매물 소화를 위한 일 차 관문이 될 거로 보고 있고, 자, 여전히 여러분들 큰 흐름에는 변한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다음 달 칠월이죠. 칠월에 이 가상자산 이용자보호법 시행을 앞두고 김치코인에 대한 상폐 찌라시도 돌고 있어요. 자, 일단 먼저 제가 직접 촬영 중인 영상들, 자, 이 코인들은 괜찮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영상 속에서 제 영상에 집중을 꼭 하셔야 되는 그 이유, 그리고 이 가격 흐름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차트를 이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 매집 지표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내용을 이어서 드릴 겁니다. 자, 제가 뭘 보고 거래하는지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여러, 여러분들도 저에 대해 신뢰를 가지실 거잖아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게 여러분들 도지 차트예요. 도지 차트. 자, 근데 사실 이 코인명은 중요하지 않아요. 자, 이 아래에 보이는 이 캔들 지표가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매집 지표예요. 매집 지표. 이런 하락 횡보장임에도 불구하고 자, 이렇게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게 눈으로 보이시죠? 자, 그 후에 어떻게 됐느냐? 그 후에. 자, 그 다음 구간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추가적으로 돈 들어오는 거 아직 눈으로 하나도 확인되지 않고 있는데, 자, 이렇게 백이십 퍼센트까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후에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등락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이때 매집된 자금 하나도 안 나가고 있죠. 그대로 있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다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지표가 있으면 뭘 할 수 있나요? 마음 편하게 저가 매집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매집이라는 표현들 많이 사용할 텐데, 자, 이 매집이라는 게 여러분들 거래량을 보고 쓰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거래량을 보고 쓰는 말은 잘못된 표현이다. 자, 그게 아니다. 자, 앞전에 보여드린 화면이 정확하게 여기에서의 흐름입니다. 자, 아래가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제가 보여드린 이 매집 흐름과는 확연히 다르다라는 게 눈에 보일 겁니다. 자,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고 그게 매집인 것도 아니고, 거래량이 이렇게 없다라고 해도 매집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자, 이 매집이 되고 있냐 안 되고 있냐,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야만, 자, 이러한 급등 수익을 여러분들이 편하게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하면 실제로 자, 이런 수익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매집량만 체크하면, 자, 백 퍼센트라고 여기 되어 있지만, 자, 백 퍼센트가 뭡니까? 다른 코인으로 거래를 해도 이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도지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코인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자, 이 코인명, 매수 매도 타점, 눌림목, 자, 이 알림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해드릴 겁니다. 단 좋아요랑 구독은 좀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전 이거면 충분합니다. 일 퍼센트의 용기만 갖고 상단 연락처 보이시죠? 자, 여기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뭐라고 보내시느냐? 기회라고 보내주세요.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여러분들 제가 채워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내용 이어서 또 말씀 또 계속 드릴 거니까, 자, 좀만 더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말씀 이어서 드릴 겁니다. 자, 스페이스아이디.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단도직입적으로 상단의 이 가격이죠. 천육백 원까지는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반등세를 좀 보여줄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코인은 우리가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까요? 또 올라갈 때 이거를 추격 매수로 또 따라 붙을 거예요? 아니죠. 항상 이렇게 올라타다가 여러분들 고점에 물린 경우들 많을 겁니다. 딱 우리는 여러분들 딱 한 템포만 느리게 하면 된다. 자, 지금 현재 육백구 원, 대략적으로 육백십 원대를 좀 보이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저는 이것보다 좀 더 낮은 가격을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게 제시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오백육십 원, 자, 오백육십 원 이하를 좀 제시를 좀 해드릴 건데, 자, 이 가격 이하부터 다시 접근한다 생각하고 대응하면 충분히 단기 급등 수익 얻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목표가 얼마라고 그랬죠? 천육백 원까지 말씀 좀 드렸습니다. 자, 거의 여러분들 세 배에 준하는 수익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수적으로만 잡아도 두 배란 얘기예요. 자, 이런 거는 뭐다? 기회다, 기회. 자, 그러면 이 코인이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갈 가능성이 큰지를 체크할 건데, 자, 코인 시장 전반 흐름 예상 좀 해봐야겠죠. 자, 비트코인 흐름을 통해서 투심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 보이시죠? 자, 이 사진이 총 네 번의 반감기 사이클 흐름을 연도별로 나타낸 거예요. 여기 이십일 년도, 십사 년도, 십팔 년도, 이십이 년도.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하나, 여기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지금 이제 올해 차트 흐름이 나와 있죠. 자, 첫 번째로 좀 볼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똑같이 여러분들 다 어떻죠? 다 동, 다 똑같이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을 볼 거예요. 두 번째는 급등을 보이고 있다. 급등. 여기도 급등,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를 좀 보면은, 자, 여기서도 이렇게 급락 조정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고, 자, 여기서도 조정이 나오고, 자, 여기서는 세 번째 구간으로 들어간 다음에 조정이 나왔죠. 이십사 년도는 아직까지는 물음표다. 근데 결국에는 흐름이 여러분들, 자, 대시세, 여기도 대시세, 첫 번째도 대시세, 이 세 번째 열에 있는 사진들의 흐름은 뭐였죠? 다 대시세였다. 자, 근데 이십사 년도 물음표라고 그랬죠? 여기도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흐름이 언제까지? 자, 이 흐름이 이 마지막에 있는 여기까지, 그 다음 연도면 내년이죠. 그 다음 연도까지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패턴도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승 흐름이 여러분들 곧 앞으로 우리가 눈으로 마주하게 될 비트코인이 가져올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 시장 전망을 좀 말씀드려봤는데, 자, 그러면은 이 스페이스아이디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오백육십 원, 자, 이 가격 이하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간다라고 하시면은 충분히 단기 급등 수익 여유롭게 얻어갈 수 있다라는 점 거듭해서 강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 제가 이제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 이 구독자방에서 매일같이 이 긴급 시황 브리핑과 함께 제가 이제 가격 흐름, 가격 흐름까지 이 방 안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아요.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 이 구독자 방으로 여러분들 초대를 좀 해드릴 거고요. 자, 여기 아래 보면 이렇게 리스트들이 보이죠? 하루에 딱 한 개씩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랑 같이 매일 하루에 하나씩 급등 코인들 바닥 공략 같이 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급등이 예상되는 매집주 하나, 그리고 이제 이 거래 시그널에 대해 말씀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 누구나 알고 있는 비트코인 차트예요. 자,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세를 좀 보이고 있어가지고, 자, 많은 분들 걱정이 좀 크실 텐데, 제가 운영하는 이 구독자 방에서는 이미 이 구간, 자, 여기에서 거래를 시작해가지고, 자, 이렇게 빨강색이 나올 때 거래를 모두 마무리한 상태입니다. 차트가 좀 특이하죠. 초록색과 빨강색이 흐름의 추세를 명확하게 구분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흐름을 보면서 제가 이 구독자 방 계신 분들에게 이 매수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 자, 이게 바로 제가 직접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를 전송했던 내역입니다. 자, 비트코인을 육천백만 원 이하의 매수해서 팔천오백만 원까지 제가 목표가를 좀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발송이 이월 팔일 열 시 보이시죠? 자, 다른 건 몰라도 문자 보낸 사이트입니다. 사이트. 문자 받아. 조작이 불가능하다. 자, 그 정도로 저 김 대표 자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나온 내용 좀 살펴보면 추세 시그널이 나온 상태다. 자, 일억은 과매수권이니 딱 팔천오백까지만 먹고 나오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자, 일억 구경 잠깐 하고 계속해서 내리 하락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도 이런 추세 수익 쉽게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하락인지 아닌지 공포가 앞선 시기일수록 자, 이 차트가 하락의 끝을 여러분들에게 색깔로 알려줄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상승장 속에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이 얻은 수익입니다. 수익 여러분들. 누적 수익 어마어마하죠. 자, 누구나 저와 함께 하면은 이렇게 거래할 수 있어요. 자, 물론 하락장에는 여러분들 장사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저랑 함께 하면은 이런 상승 추세 수익 전부 다 얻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정확하게 앞으로 이 백 퍼센트 급등이 예상되는 매집주, 매집주 코인 하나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다른 코인들 떡락하고 있을 때 나 홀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으면 이거 딱 하나, 이거 딱 하나만 여러분들 계좌에 넣어보세요. 십만 원만 사보셔도 됩니다. 제가 이 코인도 매수가 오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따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나중에 또 못 산 다음에 후회해도 남는 건 뭐밖에 없다? 계좌 손실밖에 없습니다. 자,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자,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이름과 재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코인만 드리고 빠빠이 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구독자방, 자, 위에 보이는 김현석 코인 아카데미, 자, 여기로 여러분들 입장 도와드릴 겁니다. 자, 앞서 보신 것처럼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매수 신호 보면서 자, 이렇게 편하게 거래하면 됩니다. 현재 트럼프가 여러분들 암호화폐를 지지하고 있어요. 대선이 언제죠? 십일월이에요. 십일월. 앞으로 최소 오 개월간은 이 코인 부장 최소 한 번 이상은 무조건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꼭 잡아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상단 연락처 오구사구 사구팔공으로 자, 숫자 일 번 남겨주시고, 자, 저랑 같이 구독자방, 자, 위에 보이는 김현석 코인 아카데미에서 여러분들 계좌 같이 양전환 시켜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